회색바람!
<laughs> 뭉크, 뭐 그리고 있어? 이게 뭐야?
뭔데, 뭔데?
껴, 무서워. 이건 회색 괴물이야. 회색 바람을 타고 와서 우캬캬 하고 모든 걸 잡아먹는데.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있어. 책에서 봤다고.
근데 하늘이 왜 저래?
으아!
저것은 방금 뭉크가 말한
회색바람?
으아!
일단 다들 집에만 있으렴.
네? 운동섬도 놀이섬도 못 가요?
한참 동안 안 가다 왜 하필 지금 운동섬, 놀이섬에 가?
갑자기 운동하고 싶으면 어떡해?
하프가 운동을 했었나?
그리고 너 놀이기구 유치하다고 싫어했잖아.
아, 앞으로 좋아할 예정이거든.
으이그.
에헤헤, 별일 아니어야 할 텐데.
아, 윙크! 윙크!
뭉크, 나오면 안 되는데 왜 나왔어?
아, 난 네가 지나가길래. 근데 어디 가는 길이야?
아, 어젠 하프가 나와서 신나게 놀던데 오늘은 너무 잠잠해서. 혹시 무슨 일이 있나 하프네 가보려고.
아, 그렇구나.
얘들아!
호프, 너도 나왔어?
헤헤, 너네도 하프가 걱정돼서 나온 거지? 응. <laughs> 하프!
우리야, 문 열어.
<coughs> 들어와.
어?
근데 무슨 일로 온 거야? <coughs> 내가 걱정돼서 왔지. 근데 하프, 어디 아파? 아픈 건 아닌데 <coughs> 목이 좀 까실까실해.
분명 회색 바람을 많이 마셔서 그런 거야.
그런가?
으이구, 그래서 랄라님이 당분간 집에 있으라 했잖아.
하지만 집은 너무 심심하단 말이야. 그럼 우리 랄라님한테 가볼까?
그래, 지금쯤 랄라님이 회색 바람의 정체를 알아냈을지도 몰라.
그러자, 하프, 넌 쉬고 있어. 우리끼리 하프?
어? 다들 뭐해? 빨리 가자. 어? <laughs>
드디어 알아냈어.
뭔데요?
외부에서 들어온 미세먼지 같아.
으아! 미세먼지요? 근데 미세먼지가 뭐야?
응, 아주 작은 먼지인데 눈, 코, 입으로 들어가면 몸을 아프게 한대.
으아! 어떡해, 어떡해.
그래, 공기 정화 장치를 작동시켜야겠어.
우와!
어떻게 작동하는 건데요?
헤헤, 까먹었네.
네? 그걸 까먹으면 어떡해요?
일단 발전기가 돌아가면 정화장치가 움직일 거야. 힘내.
와, 재밌겠다. 이것 봐봐. 쑥쑥 내려가. 하, 재밌다. 으이짜, 으짜, 으짜, 으짜. 너무 재밌어.
아, 이걸 차례대로 밟으면 움직이는 거구나.
정말?
우리도 하프를 따라서 밟자.
응, 그래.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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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얘들아, 정화장치가 움직이고 있어. 더 빨리 해봐.
좋았어. 좀 더 빨리 해보자.
어?
더는 못한다고. 그냥 우리 집에서만 살자. <laughs> 으아!
어?
공기가 맑아지다가 다시 검게 변해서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했지. 혹시 도울 일이 있을까 해서 왔어. 아.
이 깡통은 뭐야?
랄라님? 이건 설마.
폴라, 내가 생각하는 거 그거 맞아.
정말 만들어냈구나.
어? 폴라는 이게 뭔지 알고 있...
내가 폴라야 한 개 맞는 거야.
<laughs> 아, 근데 왜 발전기가 고장난 거야?
어? <laughs> 발전기는 잘 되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 너무너무 힘들다고.
맞아. 아직도 온몸이 아파.
좀 힘들긴 했지.
그랬구나. 이젠 괜찮아. 우리가 왔잖아.
응, 편하게 보기만 해.
자, 구호를 외치면서 순서대로 뛰는 거다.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다!
우와!